한계령과 설악산 사이에 우뚝 솟은 가리봉 자락 따라 삶의 터전을 일구고 살아온 산촌마을이 있습니다. 바로 인제 방재체험마을인데요. 오늘은 바로 그 산촌으로 김피디가 떠납니다. 겨울을 날리던 첫눈이 녹지도 않은 채 김피디를 반기는 마을.
어?
과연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저것은 벌써 눈이 왔어요.
그러니까요. 어디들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상십이야.
그림 그리고 계셨군요.
<laughs>
마을 입구를 지키고 있던 경로당에서는 화투에 열중인 아버지들이 김피디를 본체 만체 하시네요.
맞고시군요.
아. <laughs>
다 가져가자.
<laughs>
어?
아이고, 씨.
아이고.
아이고.
아, 쌌어.
아, 근데 왜 고스톱을 두 분이서 치고 계세요?
없으니까 사람이 없어.
<laughs> 어? 원래 세 명이서 쳐야 되잖아요.
저 밥하니까.
아, 밥하느라고?
그럼.
아.
멤버가 있으셔야 되는데 여기 계셨구나.
경로당 주방에서는 이제 다가올 점심시간을 대비해 어머니가 맛있는 음식을 준비 중이신데요.
경로당이군요.
이웃과 나누는 정을 아는 시골의 인심답게 넉넉하게 밥을 준비하십니다.
밥 먹고 가라고.
밥?
어.
아, 저도 주실 거예요?
그래. 점심 먹어. 어.
점심?
한 공기 맛있는 거.
어, 오늘 반찬 뭔데요?
아, 이게 어머님 마음이죠.
응? 동태찌개.
동태찌개?
아, 겨울에 좋죠.
음, 밥 한 공기만 더 뜨면 되지 뭐. 항상
오늘의 점심 메뉴는
그럼요.
어머님들이 하시는.
바로 시원하면서 얼큰한 국물이 매력인 동태찌개. 어머니의 손맛을 더하며 보글보글 끓고 있는 중인데요. 그 맛이 기대됩니다.
자, 냄비도 이쁘네요.
여느 때는 한 열두 명, 열세 명 그렇게 와. 그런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그러네.
아.
우리 산에도 찬밥덩어리를 어떻게 먹어. 그러니까 여기 와서 다시 이거 먹고 놀다 가면 좋지.
아, 그러시죠.
무언가가 있으면 항상 나눠 먹는 우리네 시골의 모습. 이곳 방재체험마을 경로당도 여느 곳과 같이 누군가와 나누고 싶은 푸근한 정으로 가득합니다.
어, 아버님도 뭐 하시는데요?
팔을 걷어붙이셨어요?
그런데 우리 아버지도 점심 식사 준비 거두시려나 봐요.
반찬 담으시려고요?
어, 그럼.
어, 아버님들 보통 안 하시잖아요.
아,
왜 안 해? 난 집에서 밥도 해 먹는데.
어,
멋지시네요.
퉁명스러운 말투에 투박한 손길의 아버지. 그러나 김치를 담는 모습이 한두 번 해보신 솜씨가 아니신데요.
옆에 하나 다 묻었어요.
여기에 아내에 대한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게요.
우리 집사람이
네.
이 머리가 저거 가지고 왔다 갔다 그래. 집에서는 밥만 먹으면 꼼짝도 안 해가 풀어놓지.
어,
그러니까 내가 여길 데려오는 거예요. 가자고, 가자고 그래가지고. 데려오고 여기 또 핫돌 치면 그래도 남하고 떠들고 그러니까 좀 낫잖아.
아,
그러니까 내가 일로, 일부러 데리고 오는 거야.
아유.
그래요. 집에 계시면 적적하시니까.
꽃같이 아름다운 소녀의 모습을 한 아내를 처음 만나 백년가약을 맺고 살아온 세월.
저런 사연이 또 있었군요.
그 사이 많은 것이 변했지만요. 두 분에게 변하지 않은 것이 딱 하나 있다고 하는데요.
많이 사랑하시나 봐요.
그렇다고 봐야지.
<laughs> 그렇다고 봐야지.
그렇다고 봐야지요.
응.
빨리 나 놨어?
다 났어. 여섯 개.
아무래도 쑥스러우셔서 그런 표현들 잘 안 하시잖아요.
어느새 금방 차려진 푸짐한 한상 차림.
아우.
임금님 구첩반상이 부러울 일이 있나요? 이렇게 고향의 손맛을 가득 품은 밥 한 공기면 충분하죠.
맛있겠다, 진짜.
그리고,
오늘도 푸근한 시골의 인심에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밥도 다 같이 모여서 먹어야 맛있잖아요.
자, 든든하게 배도 채웠겠다.
그럼요.
이제 다시 본격적으로 마을 구경을 나서야겠죠. 이때 마당에서 분주하게 무언가를 정리하고 있는 아버지 포착.
아, 아버님 뭐 하고 계셨어요?
아, 마 다듬으려고요.
마요?
예, 단마.
아, 요게 마예요?
예.
오.
아, 저 마 실제로 처음 봐요.
음.
날씨가 쌀쌀해지는 늦가을, 본격적으로 출하되는 마. 칼슘과 칼륨이 듬뿍 들어있는 작물로 각종 성인병 예방에 효과가 좋은데요. 특히 산속의 장어라고 불릴 만큼 원기 회복에도 최고라네요.
맞아요. 마 아침에 이렇게 갈아 먹으면 정말 좋대요.
늦가을에 캐가지고 이제 지금부터 이제 판매를 해요. 이제 믹서기에 이제 과일하고 이런 거 넣어서 같이 이제 갈아서 공복에 이거 마시면 위에 참 좋아요.
저 끈끈함이 있죠, 또 마만의.
그쵸.
한창 일을 하다 잠시 온기를 느끼고 싶을 때 언제 추웠냐는 듯 몸을 녹여주는 것들이 주위에 많은데요.
꿀.
겨울철 우리에게 손난로 역할을 해주는 노릇노릇 군고구마를 빼놓을 수 없겠죠.
와. 어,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요?
어후.
<gasps>
비주얼 갑이네요.
농사진 거예요. 우리 할머, 할머니가.
농사 지신 거예요? 요 차는 뭐예요?
이거 초석잠.
초속잠?
응.
예, 이거는 저기 저 누에 초석잠이라고 여성 몸에 그 자궁에도 좋고 인터넷에
땅속.
아,
검색해 보니까
오.
<laughs> 왜 웃으세요, 우리?
예, 그래서 이거 여성분들이 많이 찾아요. 이 차를.
남자가 이제 그 얘기를 하니까 웃었지 뭐.
아니, 이게 아,
<laughs>
어머니가 설명해 주셔도 됐을
좀 그러네.
장 활동이 좋대.
뻔했는데요.
아이, 뭐 어때요?
마을을 다니다 보니까요, 집들이 이게 정리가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는 어떻게 이사 오시게 되신 거예요?
이천육 년에 수해가 났어요.
네. 수해요?
예, 그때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어, 집이고 이 뭐고 있는 모든 게 차고 다 떠내려가면서 집 없는 사람들 군에서 여기 이주단지를 안전한 지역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아,
아.
이주단지를 만들어줬어요.
아유, 큰일을 겪으셨었군요.
와우.
이천육 년 집중호우로 마흔다섯 가구 백십삼 명의 이재민이 발생한 수해 피해를 겪은 방재체험마을. 그렇게 자신들의 보금자리가 무너지고 눈앞에서 소중한 가족이 다치는 것을 지켜보며 가슴이 무너지는 아픔을 느꼈다고 해요.
장모님 갈비뼈가 그 당시에 다 나왔어요.
아.
물이 이렇게 빠지니까 그래서 허우적 대면서 그냥 또 끌고 나가서 이제 그 나무 밑에 이제 그 산 밑에다 이렇게 딱 놓, 모셔다 놓고 또 산이 또 산사태가 나면서 글리 또 쓸, 쓸려 내려오네.
네.
아, 그때 생각만 하면 진짜 아유, 지금도 말이 막히네.
아. 아, 끔찍하네요, 생각만으로도.
오순도순 정겨웠던 예전 마을의 모습을 찾기 위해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복구에 힘을 다하고 현재는 다시 살기 좋은 마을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하나밖에 없는 방재 캠프 마을의 모습을 갖췄다고 하네요.
가슴 아픈 일이 있었는데도 계속 여기 가리산리에 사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이 고향을 쉽게 떠날 수가 없어요. 또 나를 태어나게 해준 곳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동네를 떠난다는 게 그게 이렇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아.
네. 그쵸. 그래서 고향인 거죠.
과거의 아픔을 보듬어 이제는 새로운 터전에서 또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 방재 체험마을 사람들. 예전보다 더 즐거운 나날들이 함께할 거라 기도합니다.
네.
산 너머 그곳에는 마지막으로 김피디의 발걸음이 닿은 곳.
안녕하세요, 아버님. <laughs> 아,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여기 우리 야콘 작업하는 데 나가는
아, 뭐 작업하고 계세요? 아.
아버지를 따라 들어간 하우스에서 반기는 이것. 바로 땅속의 배로 불리는 야콘이 그 주인공.
야콘.
고구마와 비슷하게 생긴 생김새로 몇 년 전만 해도 우리에게 생소한 농산물이었지만 요즘에는 마을의 효자 작물로 자리 잡고 있다네요.
과일식으로다가 깎아서 드시는 거예요, 이게.
아, 그냥 과일처럼 깎아서 먹는다고요?
예, 이게 땅 과일이라고 봐야죠.
아, 땅속에서 나는 과일이에요?
예.
아.
배보다 맛있으니까.
아.
또 많은 분들이 건강식으로 많이 드세요.
전국적으로 생산 농가가 손가락에 꼽히는 희귀 작물. 이 마을에서 자란 야콘은 외설하게 높은 산세와 큰 일교차로 인해 당도와 수분 함유량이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고랭지 기후가 바로 야콘을 인제 특산물로 만든 가장 큰 비결입니다.
아, 그렇군요.
십이월 되면 살짝 얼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게 겉, 윤곽이 나게 얼게 되면 안 되고 이제 살짝 알게 모르게 살짝 얼면은 더 달아요.
네. 음.
야콘은 즙을 내서 먹거나 생채 혹은 부침을 하는 등 다양한 요리법을 가지고 있는데요. 생으로 껍질만 벗겨서 먹어도 야콘 고유의 맛을 그대로 즐길 수 있다는 사실.
사각사각 맛있죠.
알아요.
알죠?
네.
엄청 먹어요, 아주 그냥 엄청.
변비에는 왔다요.
소화가 잘 돼서.
어, 언제 한번
아, 변비에도 좋아요?
음.
용인에서 어떤 할머니가 막 울면 전화를 한 거예요.
오.
네.
약혼 지금 근데 변을 못 봐서 지금 죽겠다고.
<laughs>
아.
아이고.
그래갖고 보니까 부, 불쌍한 거예요. 변을 못 봐서 그러면 병원에도 못 가는 신세인 것 같아. 그래서 내가 할머니 내가 돈 안 받고 드릴 테니까 잡수시라고.
아. 얼마나 훈훈해요.
야콘 손질이 끝나고 이제 쉬시나 했더니 부부의 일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휴.
집 안으로 들어가니 거실에 가득한 건 다름 아닌 검은 콩, 흔히 서리태라고도 하죠. 그런데 겨울이 와도 쉴 새가 없으시네요.
이게 서리태예요.
아, 이게 서리태예요?
예. 이건 서리가 와야만 꺾어서 이렇게 털어가지고 하기 때문에, 이, 예.
아, 그래서 서리태예요? 아, 그 바,
음.
이게 서리 오기 전에는 못 꺾어요.
그렇군요.
아.
어.
농번기가 끝난 시기여도 농촌은 쉬지 않는 이유를 이제야 제대로 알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사계절 내내 우리의 식탁을 위해 힘쓰는 분들이 있기에 늘 신선한 작물을 만날 수 있는 거겠죠.
아니, 농사꾼은 이거 아니고는 뭐, 딴 게 없잖아요, 할 게. 또 이렇게 늦게 하는 일이 거리가 있어야 용돈도 쓰고 그러지 뭐.
또 일이 있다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좋으세요?
예. 건강, 건강하니까 일을 하는 거고 일이 있다는 거는 좋은 거지.
음, 음, 맞아요.
도심의 북적임에서 벗어나 아름다운 산과 계곡이 어우러진 정겨운 마을이 그리울 때 아픈 기억을 딛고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희망찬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는 곳. 인제의 방재체험 마을입니다.
But there's a hissing in my